네, 반갑습니다. 새로운 미래의 정책실장 장상화입니다. 지금 한국노총에서 보내주셨던 22대 국회에서 반드시 통과되어야 할 노동사회 분야 7대 핵심 과제에 대한 의견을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미세한 차이는 존재하지만 큰 틀에서는 대부분 입법 과제에 대해서 동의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중에서 몇몇은 저희가 공약에 담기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사회연대 입법 법제화에 대해서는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 비정규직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 프리랜서 등의 노동시장 이중구조로 인한 노동관계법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입법이 필요하다는 거에 깊이 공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5인 미만 사업장의 노동관계법이 적용될 수 있도록 근로기준법을 개정해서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가 사각지대에 놓이지 않게 하기 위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동시에 자영업자 영세 중소기업의 수용성을 높이기 위한 정부 지원안을 마련하도록 하려고 계획하고 있고요. 그다음 성별, 연령, 직급에 관계없이 같은 노동을 하면 같은 임금을 받아야 한다는 동일 노동 동일 임금에 대해서 한국노총에서 보내주신 내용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지금 공약을 만들고 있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공론화와 사회적 합의의 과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그 내용을 어떻게 녹여낼 것인지에 대해서 공약을 만들고 있고 그것에 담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차별금지법과도 같이 맥을 같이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노조법 2, 3조 개정 추진인데요. 저희는 노조법 2, 3조 개정 재추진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하고 있고요. 이것을 공약으로 넣고 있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는 공적 노령연금 수급 개시 연령과 연계한 65세 정년 연장 법제화에 관한 것인데 저희가 조만간 이 공약을 발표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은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이 65세가 되는 2033년까지 65세 정년과 노인 연령 기준 70세를 단계적으로 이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년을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과 맞춤으로써 소득 공백 기간의 발생을 방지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후로도 5년 단위의 주기적인 평가를 통해서 정년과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을 동시에 늦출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다는 데서 중요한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년 연장을 노사정 논의, 국민참여공론화위원회, 국회의 조기 입법 추진 절차를 밟아야 하고 일본 모델을 벤치마킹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당은 공무원이나 대기업 정규직 등의 일자리보다 중소기업 등에서 우선 고령자 고용보장 국가 책임제를 실시하는 공약을 넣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는 주 4일제 도입 및 장기간 압축노동 근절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주 4일제에 대한 논의가 새로운 노동시간 의제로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동시간 단축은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해서도 아주 매우 중요한 선결 과제라고 하는 것은 분명할 것입니다. 노동시간 단축이라는 방향성은 명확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 시기와 속도를 어떻게 볼 것인가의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 4일제 근무제에 대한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반발이 크고 자영업자 및 특수직 주 5인 미만 사업자 적용의 어려움과 함께 발생하는 노동시간 양극화 문제의 해소 등 사회적 공감대를 얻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미래는 주 4.5일 근무제를 제안하고 싶습니다. 법정 노동시간을 기존 주 40시간에서 주 35시간 단축하고 법정 연차 휴가는 15일에서 25일로 연장하고 주 최장 노동시간을 52시간에서 48시간으로 제한하고 포괄임금제를 폐지하는 것을 공약으로 놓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산별교섭을 통한 사회적 임금체계 구축인데요. 산업별 교섭체계 및 초기업 교섭 활성화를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 산별교섭에 기반한 사회적 임금체계 구축에 대해서 동의하고 공약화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지역 중심 돌봄 서비스의 공공성 강화입니다. 전생의 국가 돌봄 책임은 매우 중요한 화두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요. 돌봄에 대한 사회적 필요성 커지고 있는 반면에 돌봄이라고 하는 것이 여성가족부, 보건복지부, 교육부 등 여러 부처에 걸쳐 있다 보니 중요성에 비해 정책의 우선순위에서 후순위에 밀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희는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여성가족부의 돌봄 컨트롤 타워 기능을 부여하는 방법으로 컨트롤 타워를 명확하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다음 돌봄 인력을 지금 여러 부분에서 비용으로 지금 산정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는 것으로부터 저희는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초저출생 초고령화의 가속화로 인구 구성의 변화에 따라서 돌봄 인력의 재구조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돌봄 일자리를 비용이 아닌 일자리 창출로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돌봄 일자리를 지역 공공 일자리로 2024년형 돌봄 일자리 뉴딜 정책을 통해서 청년이 만족할 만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자 합니다. 다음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복지 대타협을 이루겠습니다. 중앙정부는 보편주의 원칙에 따라서 보육, 교육, 의료, 요양에 관해 국민 누구나 양질의 적정 서비스를 차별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지속 가능한 국가적 체계를 확립하겠습니다. 그다음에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의 보장 수준을 강화하되 생계급여와 의료급여는 재정의 전부를 중앙정부가 담당하도록 하고 지역별 특성과 현장성이 강한 주거급여와 교육급여는 지방정부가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정부는 지역성과 현장성을 기반으로 다양한 복지사업을 펼치되 지역사회의 돌봄 중심 사회서비스 제공체계를 획기적으로 확충하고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정부는 중앙정부 사업의 단순 배달 역할을 넘어서서 지역사회 일자리를 중심으로 복지와 경제가 유기적으로 통합되는 포용적 발전 모델을 구현하고 지역적 혁신 경제 사람에 대한 투자와 고용, 협동조합 경제, 돌봄 중심의 사회서비스 경제, 지역사회 통합 돌봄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공공의료 인력 확대 및 의료 불균형 해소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방과 지역의 공공병원 확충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만 전국적으로 병상이 과잉인 점을 고려해서 지방 민간병원을 인수해서 공공병원으로 전환하는 동시에 민간병원의 공공성 강화 전략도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지역 의료 인력 확보를 위해 지방 국립대에 500에서 600명 정도의 의대 정원을 늘리고 이 의료 인력에 대해서 10 플러스 5년 지역의사제를 도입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는 졸업한 의사들은 공공의료기관에서 10년을 근무하고 해당 지역에서 추가로 5년 동안 의료업에 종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당의 주요 공약인 노인 주치의제를 시작으로 해서 아동 주치의제를 포함하여 점진적으로 국민 주치의제를 확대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